이거는 사람이 입는 옷이고 그 사람의 옷을 만들어 주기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열과 성의를 다해가지고 만들어 줘야지. 또 화장실 갈 때 옛날에 이제 좌변기 말고 이제 옛날에 재래식 그 저기 있을 때 바지를 벗어서 구겨질까봐 이제 목에다 걸고서 들어가는 손님들도 보고, 옷을 그만큼 그 사람들은 아꼈던 사람들이니까 옷을 입을 줄 알고, 또 양계나 뭐 사이드나 뭐 이렇게 뒤 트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높이에 따라서 많이 트냐 작게 트냐에 따라서 유행이 바뀌지만은 통마이는 항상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대로 나오는 거이기 때문에 모양 볼륨 같은 걸 더 잘 잡아줄 수가 있지. 홀쭉해 보이면서도. 내가 이 대한민국의 국제심사위원까지 한 그 집에 가서 1년에 2명씩 이제 세계대회 나가는 사람들을 키울 적에 거기를 내가 가서 이제 일을 했었는데, 뚱뚱한 사람은 일수록 더 타이트하게 해주면서도 볼륨이 있고 편안해야 될 거 아니야. 그 맵시가 나잖아. 그래서 내가 우리 재단 선생님을 안 가르쳐 줘가지고 만 11년 만에 내가 배웠어. 만 11년 만에. 바지, 조끼, 저고리, 재단 다 할 줄 알아야 돼. 가봉 뭐 하다못해 세계대회, 우리는 세계대회 나가게 되면 마드매까지 해서 완성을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기술자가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. 근데 지금 그렇게 하는 기술자들이 별로 없어. 내가 최고다라고 자만하면 그냥 낭떠러지 밑으로 추락하는 거야. 손님은 맞춤 옷을 맞추러 들어오는 손님들은 별의별 몸 체형들이 많단 말이야. 같은 원둘레를 가져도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 얘기하지, 이게 같은 원둘레지만 사이즈는 같이 나와도 이게 다 다르잖아. 이게 사이즈는 같이. 그거를 맞춰주는 게 재단사하고 일하는 기술자들이니까. 난 양복 만드는 게 좋아서 양복 일을 하게 됐지.